시간 참 빠르죠? 벌써 4월이네요. 4월에는 <laughs> 요걸 준비해봤습니다. 이걸로 초간단 레시피로 맛있게 한번 요리 만들어 볼게요. 자주 하는 거죠? 마늘 한번 다져볼게요. 오늘도 수술 준비! 고르곤졸라 아시죠? 요거를 맛있게 잘라볼게요. 이 정도. 진짜 안 붙는구나. 좋다. 또띠 아시죠? 깔아주시고요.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피자 치즈를 쓰겠습니다. 치즈를 가장자리까지 고르게 뿌려주세요. 왜냐면 저희가 한 장을 더 위에다 얹을 거예요. 두 장으로 해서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두 장을 사용하겠습니다. 또르띠아 위에다가 뿌려놓은 고르곤졸라를 듬성듬성 듬성듬성 툭툭 툭툭 해야 또 뭐 이런 맛이 있어요. 또 남은 피자 치즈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즈는 많을수록 맛있는 것 같아요. 아까 다진 마늘을 골고루 올리브 오일을 좀 뿌려줄 건데요. 여기 있는 마늘 향도 좀 더 잘 살릴 수 있는 방법이니까 뿌려주세요. 자, 이제 오븐으로 갈게요. 이제 샐러드인데요. 그냥 섞어주시면 돼요. 샐러드에 보면 드레싱 있잖아요. 그대로 그냥 사용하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섞어주세요. 이것만 봐도 맛있겠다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<laughs> 자, 여기다가 비벼둔 샐러드를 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파마산을 양판에. 남은 샐러드로 만든 4월의 메뉴 고르곤졸라 플랫 브레드입니다.